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의 과정을 일 년 동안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바이엘 이 권의 이십구 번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부터 해보겠습니다. 오른손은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도 자리에 일 번 손가락이 옵니다. 그러면 삼 번으로 자연스럽게 미를 칠 수 있습니다. 삼 번으로 미를 칩니다. 그 다음에 레, 도, 오 번으로 솔, 파, 미, 레, 둘. 자, 네 마디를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시작. 미, 레, 도, 솔, 파, 미, 레, 둘. 그 다음 다섯 번째 마디 삼 번으로 미를 칩니다. 미, 파, 솔, 도, 레, 솔, 도, 둘. 자, 마지막 네 마디 미부터 시작합니다. 다시 합니다. 같이 해보세요. 다섯 번째 시작. 미, 파, 솔, 도, 레, 솔, 도, 둘. 자, 순차 진행이나 건너뛰기 진행 어떤 특별한 음, 패턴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계이름 빨리빨리 못 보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오른손 쳐봅니다. 시작. 미, 레, 도, 솔, 파, 미, 레, 둘. 미, 파, 솔, 도, 레, 솔, 도, 둘. 자, 왼손은요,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에 오 번 손가락이 옵니다. 오 번으로 도를 칩니다. 일 번으로 솔, 사 번으로 레, 그 다음에 일 번으로 솔, 파, 미, 레.
자, 다시요. 처음에는 도, 둘, 일 번으로 또 솔, 둘, 사 번으로 레, 둘, 솔, 파, 미, 레. 그 다음 도 치고서 삼 번으로 미, 이 번으로 파, 사 번으로 레, 오 번으로 도. 자, 마지막 부분이 조금 어렵습니다. 어, 네 번째 마디부터 하겠습니다. 솔 왼손 일 번으로 솔, 파, 미, 레, 도 다음에 미, 파, 레, 도, 둘. 자, 왼손 처음부터 이어서 연습하겠습니다. 같이 해보세요. 시작. 도, 둘, 솔, 둘, 레, 둘, 솔, 파, 미, 레, 도, 미, 파, 레, 도, 둘 치고. 자, 양손으로 이제 연습합니다. 오른손은 미를 치고 왼손은 도를 칩니다. 동시에. 그 다음에 오른손만 레. 자, 오른손은 도, 왼손은 솔. 오른손만 솔. 또 오른손은 파, 왼손은 레. 또 오른손만 미, 오른손은 레, 왼손은 솔. 자, 네 마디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미, 레, 도, 솔, 파, 미, 레. 자, 네 마디 잘 되시는 분들 다섯 번째 마디부터 합니다. 똑같이 미를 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손은 파, 왼손은 레. 똑같이 사 번. 또 똑같이 오 번 칩니다. 오른손은 솔, 왼손 도. 그 다음에 오른손 일 번으로 도 치고 왼손은 삼 번으로 미. 자, 똑같이 이 번 손가락. 그 다음에 오른손 솔, 왼손 레. 마지막은 똑같이 도를 칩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마디부터는 손가락 번호가 어, 틀려지고 계이름도 틀려지기 때문에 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천천히 다시 합니다. 다섯 번째 마디 똑같이 미, 그 다음에 오른손 파, 왼손 레, 오른손 솔, 왼손 도, 오른손 도, 왼손 미, 오른손 레, 왼손 파, 오른손 솔, 왼손 레, 오른손, 왼손 도. 자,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다섯 번째 마디부터 시작. 미, 파, 솔, 도, 레, 솔, 도. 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같이 해보세요. 시작. 자, 바이엘부터는 바이엘부터 빨리 칠 필요는 없습니다. 정확하게 또박또박 어, 악보를 그, 정확하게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어, 나중에 손에 익숙해지면 속도는 저절로 빨라지게 돼 있습니다. 처음부터 빨리 치려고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연습하는 습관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한번 조금 빨리 쳐볼까요? 손에 익숙해지면 뭐 이런, 이 정도로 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십구 번만 연습할 것이 아니고 이십구 번에 어, 연습곡을 어, 게시를 항상 합니다. 음, 동요를 게시를 했으니까 그것도 반드시 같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